우리 난계가 보다 더 성숙하고 발전하려면 산업이라는 측면과 예술이라는 측면과 그리고 가정원예라고 부르는 이 세 가지 측면이 함께 잘 작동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개는 영역마다 특수성이 있죠. 산업, 부업, 돈을 벌고 하는 측면은 반드시 채산성이 최우선 과제이고, 거기에는 품질이 높아야 되고 품종이 부합이 된다는 아, 점일 것입니다. 그리고 애란 생활 쪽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 정성스럽게 키우고 예사 있게 키우고 일, 이만 원이라도 우리가 내 것이라는 마음으로 광합성 요율이라도 다 계산을 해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혹시 배를 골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계산 고려해서 이런 이뿌리까지 타는 데가 없도록 하고 하나하나 다듬고 정비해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가정원예 활동 녹색 취미라고 한다면 태극선이다 뭐다 뭐다 이건 필요 없겠죠. 복색화이다, 중투화이다, 소심이다, 중투다, 복류이다 이런 정도로 구분하겠죠. 그렇게 된다면 그곳에 그렇게 된다면 그곳 또한 깨끗하고 정성스럽게 길러야 되는 건 기본이 아니겠습니까? 이 세 개의 영역 모두 다가 깨끗하고 정성스럽게 길러서 뿌리를 흰색으로 만들어서 영양 상태가 좋아지고 건강하게 돼야 된다라는 건 공통분모입니다. 부업 쪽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제 교육을 통해서 상당히 세련된 방법으로 난초 길러내지만 애란인이라고 부르는 이 영역과 녹색활동이라는 영역은 정말로 이렇게 본질은 빠져나갔다. 또 난초를 마루타처럼 대하는 것 같다 라는 인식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저희 눈에는. 아, 이게 바로 우리 난초 문화가 보다 더 성숙해져야 되는 하나의 일이 아닐까요? 저는 본격적으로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심겨져 있었죠. 자, 이 뿌리 숫자를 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 가운데에 있는 이 뿌리들은 열 교환이 잘 안 됩니다. 예, 세포 열이 나오죠. 그리고 이 속에는 뜨끈뜨끈해지겠죠. 자, 그리고 굉장히 무질서하게 뿌리가 있습니다. 자, 이게 농사라고 볼 수 없죠. 그냥, 그냥 태극선이라는 의미만 가지고 키우는 것이죠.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삼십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사십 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네, 육십 개의 뿌리가 있군요. 난석이 들어가게 되면 이 속으로 난석이 못 가죠. 그럼 주변에만 있고 물을 주게 되면 물이 뿌리를 통해서 흡수되는 만큼만 가지고 다음 물이 올 때 살아야 되죠. 자, 우리가 대주로 난초를 기른다는 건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촉수를 늘리는 것과 그냥 분주하지 않고 방치하듯이 이렇게 가는 것과는 의미가 사뭇 아, 다르다는 것입니다. 작품은 공식 기술 등이 분명히 들어가서 그걸 복귀를 했을 때 그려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의해서 그 설계 시공대로 해서 꽃이 세 개, 네 개 붙고 꽃도 우부리하게 일곱, 여덟, 열 개, 주인이 꽃송이 숫자가 몇 개인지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본인이 내려면 알아야 되죠. 자, 갈라 보겠습니다. 이 가운데를 보면 이 속에 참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이 태극선 초에 육백만 원, 칠백만 원 하던 시절에는 이 뿌리 한 장짜리도 소중하게 여기고 우리가 다 했었는데 지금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요? 아, 옛날이여. 아, 옛날이요. 정말 옛날입니다. 이 난초는 그나마 관행방제를 참 열심히 하다 보니 이렇게 견뎌냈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대부분 다가 후사류염이 와서 다 절단나죠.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아, 안타깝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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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농사 되겠습니까? 지금 이런 지경에 처한 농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난초들을 우리가 정성스럽게 한쪽 한쪽 깨끗하게 길렀어, 나누었어, 촉을 늘렸어, 친구 천하 매제 동서 주변의 동창들 하나씩 나누어 주면서 이렇게 해보라고 권유를 하고 뿌리 하얗게 만들어서 주면 왜 인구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 찍는데 또 내 교육생 한 분이 오셨네요.
열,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촉이군요. 태극선 아, 스물세 촉을 아, 나눴습니다. 촉이 한 사십, 한 삼십 개 나올 것 같네요. 두 개도 나오니까. 해서 만들어내면 촉에 이만 원, 삼만 원 뿌리 깨끗하게 해서 판매하면 삼정 난거래소에서 얼마든지 팔리죠. 그렇게 본다면, 어, 삼십 촉 정도가 나온다고 해도, 어, 삼만 원이면, 어, 백만 원 정도 소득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월 십만 원입니다. 이 핸드폰 요금 낼 수 있죠. 또 정성 들여서 키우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촉이 만들어졌는 걸 주변에 나눠줄 때 인구가 늘어나고, 그 인구는 내 난초의 자산적인 가치를 조금이라도 더 뒷받침해주고 올려주는 중요한, 아, 일이다라는, 아, 생각을 절대 잊어버리지 말기를, 아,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대발했습니다.